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은 몇 번째입니까? 넘버 18, 18번째로 KT&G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 종목은 흔히들 주식 투자, 요 종목을 투자 안 한다는 사람도 가끔 있습니다. 제가 객장에서 이렇게 만나는 분은 어떤 분은 철학이 조금 독특하신 분이 있었는데, 죄악주라 그래가지고 술, 담배, 카지노, 이런 등등 있습니다. 그런 종목은 안 한다, 그렇게 투자 안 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었습니다. 글쎄 지금 이게 KT&G 이 종목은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다변화, 이게 지금 하는 사업이 다양한 섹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삼, 홍삼, 요런 분야도 있고, 또 식음료, 또 화장품, 요런 데도 다 이게 지금 점점 이렇게 이 뭐라 그럴까, 사업, 그거를 다변화시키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 가지만 보시면은 글쎄 사람에 따라서 다릅니다만은, 저는 제 아는 분 주변의 분도 그분은 정관장 이걸 해보고 싶다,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직장에서 퇴직하신 분이었는데, 자기 퇴직금 그런 거로 이 정관장 이거를 한번 매장을 해보고 싶다, 체인점을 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관장 이런 거는 그래도 사업 아이템도 괜찮고 매출이 이제 꾸준하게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안전한 그런 사업 이런 거다 생각해. 저도 한번 한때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조금 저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차라리 제가 정관장 그 매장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KT&G, 이게 본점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매장을 내주는 그 체인점 본점이니까 여기 주식을 그냥 사놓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요 근래.
왜 그러냐면 이 종목 KT&G는 한 주당 그 배당을 똘똘하게 줍니다. 4,800원 정도 주니까 세금 다 제해도 한 4,000원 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 매장하려면은 돈이 좀 듭니까? 그 한 뭐 1, 2억 가지고는 안 될 겁니다. 그게 그 뭐 점포 임대료만 해도 상당하고, 또 이 KT&G 정도 매장이 되려면은 그 점포 몫이라 그러나요? 그 위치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 예를 들어서 매덕을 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글쎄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는지 모르겠, 작년 재작년에 또 코로나 때문에 이게 홍삼 이런 게 정관장 매출이 줄어들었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차라리 그냥 KT&G 주식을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KT&G 예를 들어서 그분이 능력이 한 10,000주 정도 살 능력이 된다. 지금 현 시가 한 8만, 어제 82,200원이었나요? 그 정도 살 능력이 된다. 10,000주를 산다. 그럼 주당 4,000원 순이익이 들어온다. 배당으로. 그러면 연간 4천만 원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괜찮은 겁니다. 이거. 그럼 이 사업이라는 거는 enterprise, 리스크를 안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될지 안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또 작년 재작년처럼 이런 코로나 같은 그런 팬데믹 상황에서는 수익이 그냥 꼬꾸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KT&G 종목이 지금 8만원, 82,000원 왔다 갔다 하는 요 정도에서는 그냥 예를 들어서 5,000주든 10,000주든 사놓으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1년만 되면 딱딱 4월달만 되면 4월 말이나 되면 배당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매장을 굳이 하려는 것보다도 그냥 주식을 사놓는 게, 주식은 KT&G는 배당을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경기 방어주에 가깝습니다. 항상 그 뭐 8만원, 9만원 그 사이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또 배당 들 때 되면 항상 또 주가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리스크도 없고 그냥 배당을 알짜배기 배당을 챙기면은 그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요 종목이 한때는 뭐 한 10만원 넘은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적정 주가 한 9만원에서 9만 5천원 정도 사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8만원 정도 내려가면은 그냥 하방 경직성이 확보됐다 판단하고, 하방 경직성이 그 배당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크게 위험 부담도 적고 그냥 한 주 한 주 사모아 나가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깐 어제 시장 그거를 잠깐 말씀드려보면 어제는 아주 좀 상황이 안 좋았습니다. 이게 롤러코스터 장이었습니다. 어제 그 장중 내내 이렇게 그 시세판을 가까이서 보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대개 아시겠지만은 마이너스 한 15포인트 내려갔다가 또 플러스 15포인트 올랐다가 또 마이너스 15포인트 내려갔다가 결국 끝판에는 마이너스 한 20 몇 프로 내려가지고 어제 1300인가 그거 턱걸이 했습니다. 그 원인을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 반대 매매가 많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특히 미수나 신용 이런 거 증권사나 이런 데 돈 빌려 가지고 사놓으니까 그 돈을 그거 이제 이틀인가 지나서 돈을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못 갚으면 증권사에서 그냥 강제로 자기네들이 반대로 그냥 강제 매매로 들어가 버립니다. 매도 물량을 쏟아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마다 주가가 출렁 내려앉았습니다. 또 끝나면 또 조금 올라가고 기관들이 샀는지 이렇게. 어제는 외국인은 줄기차게 팔고 있었고 개인은 울며 겨자 먹기로 증권사에서 쏟아내는 물량으로서 매도 세력으로 모처럼 등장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가 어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투매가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오래 이게 주식 투자 해본 경험으로 볼 때 투매가 나온 날은 그때 그 주변 언저리가 거의 예외 없이 바닥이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건대 코스피는 2200이 그 심리적인 바닥이라고 보여집니다. 환율도 지금 1300원이 돌파되고 이러기 때문에 외환 위기에 버금가는 지금 그 아주 그 굉장히 어려운 장이 온 것 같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어제 많이 팔고 또 투매에 가까운 그런 반대 매매, 증권사에서 반대로 강제로 판 이런 것이 나온 거로 봐서는 거의 이제 바닥권에 진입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좀 더 내려간더라도 2200 아래로 내려가면 저는 외환위기로 봅니다. 그와 거의 버금가는 그런 장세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KT&G 요 종목을 소개해 드려 봅니다. 배당도 주고 사업 이거 다각화를 지금 이거 구상하고 있고 이 정관장, 인삼, 홍삼 이런 것도 음료, 식음료 매장, 또 화장품 이런 데 업계 진출 뭐 이런 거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길게 멀리 보고 배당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이 괜찮아 보입니다. 요 종목은 잘 안 빠집니다. 주가가 빠지면은 8만원 아래 내려가면은요, 요 종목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대기 세력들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뭐 어찌됐든 배당 많이 주는 종목을 좋아합니다. 국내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을 좋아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배당 이거만큼 안전한 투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장 그 멘트를 잠깐 드렸자면은 오늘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스피 이런 거는 2500 아래에서는 제가 볼 때는 과매도 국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이렇게 시장에 대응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이 감정이 없는 괴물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자칫 감정이 없는 괴물하고 이렇게 싸우느라고 괜히 뭐라 그럴까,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다 생각합니다. 좋은 주식이면은 반드시 주가 회귀의 법칙에 따라서 어느 정도 주가가 회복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과 감정적인 이런 대립을 하지 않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KT&G 종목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